안녕하십니까, 가글 주식입니다. 네, 오늘은 포스코디엑스 다시 한번 연속해서 살펴볼 텐데요. 그리고 세력 타점이 뜨고 잠깐 올라가는 파동을 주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밑꼬리 달고 내려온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포스코디엑스의 재료는 다음이 있습니다.
자, 핵심 포인트는 바로 그것입니다. 시월 오일 날 코스피 이전 상장을 준비 중이죠. 앞으로 팔 거래일 이내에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안건이 주총에서 이뤄지게 되고 코스피로 이전하게 된다. 이미 옮겨진다고 결정을 했던 포스코 디엑스의 최대 주주인 포스코 홀딩스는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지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건이 당연히 통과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게 사실 기정사실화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전 상장을 한다는 주주총회가 끝날 때 주가가 굉장히 요동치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 근데 이것이 상승 재료라고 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이것은 이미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뭐 재료는 맞습니다. 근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실상 상승 재료로서의 의미는 퇴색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엑스에 알려진 정보로는요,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삼성전자, 협업, 로봇, 얼티엄캠 공장과 계약 오백억, 그 다음에 정부로부터 파이브지 주파수 받음, 이음 파이브지, 이 정도, 요 네 개 정도가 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포스코디엑스 만 천이백 원대부터 육만 사천팔백 원, 이 한 화면에만 지금 거의 여섯 배가 올랐는데, 이게 앞으로도 지금 이 최고점에서 열 배를 못 갈까요? 아닙니다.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목표가를 설명해 드리자면 이 포스코디엑스 육십, 육십까지 볼 것이다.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호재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리포트에만 지금 다섯 가지의 숨겨진 호재들이 있는데요. 이 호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딱딱딱딱 터지면은 이게 주가 상승에 엄청난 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직 터지지 않은 재료잖아요. 아까 터진 재료 뭐가 있어요? 포스코 디엑스, 코스피 이전 상장 있었죠? 이거는 다 터진 재료잖아요. 다 터진 재료인데 이미 선반영이 돼서 이렇게 올라갔었죠.
근데 아직 안 터진 재료 다섯 개면은 엄청난 상승을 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다섯 가지의 터지지 않은 재료가 남긴 리포트가 있는데요. 그 리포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참여, 참여 이렇게 보내주셔야 이제 제가 구독자임을 제가 인지를 하고 그 리포트와 함께 매일매일 여기에 뜨는 급등주 세력 타점이 여기서 세 번 여러 번 떴잖아요. 여기서만 매수 타점을 받았어도 지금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육삼십팔, 세 배, 세 배보다 더 먹었죠. 제가 이쪽에서 문자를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그 급등주 문자와 함께 비밀 리포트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어, 참여, 참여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져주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